Bola acá, acá.
No menos.
너무나 추워서 잠에서 깼어요. 휴대폰으로 기온을 보니 10도입니다. 이불을 덮었지만 찬바람이 들어옵니다. 콜롬비아 보고타 3월 초 날씨가 이럴 줄 몰랐습니다. 제가 숙소에 부탁해서 이불을 받았어요. 그런데도 추워요. 이렇게 두꺼운 이불을 받았고요. 원래는 요 담요 이렇게 두 장을 주더라고요. 이 두 장까지 덮었습니다. 그래도 추워요. 그리고 저 이렇게 긴팔, 긴 바지 입었지만 춥습니다. 다음에 콜롬비아에 오게 되면 전기 담요를 가지고 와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보고타의 아주 유명한 곳입니다. 몬세라테 언덕이라는 곳으로 갑니다. 그곳에 올라가면 이 보고타 시내 전체를 볼 수 있다고 해요. 가는 방법은 몬세라테 언덕 그 입구에 가면 그 케이블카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케이블카를 타고 올라가려고 해요. 두 번째 갈 곳은 시장이에요. 제가 우연히 그 중심 지역을 가다가 시장을 봤는데 한국의 7, 80년대 분위기가 나는데 굉장히 활기찼어요. 그리고 이제 갖은 볼거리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두 번째 장소로 그곳을 가려고 합니다. 카메라에 잡힐지 모르겠는데 저 언덕 위에 하얀 건물이 보이죠? 저게 몬세라테 언덕입니다. 가는 길에 골목이 예뻐서 들렀어요. 여기 커피 샵인데 한번 마셔볼까 합니다. 커피랑 이렇게 케이크 한 조각 시켰는데 이 케이크 콜롬비아에서 나온 뭐라고 하는데 제가 알 수가 없더라고요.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콜롬비아가 또 이 커피가 유명하죠. 그래서 제가 오늘 콜롬비아 와서 처음으로 커피를 지금 마셔봅니다. 맛이 어떨지 굉장히 궁금해요. 아까 그 주문할 때 물어보더라고요. 연하게냐, 중간이냐, 강하게 물어보길래 제가 중간 맛 해달라고 했더니 괜찮습니다. 강한 것도 한번 나중에 먹어봐야 될 것 같아요. 커피랑 케이크를 아주 맛있게 먹었습니다. 13,000페소가 나왔어요. 한국 돈으로 계산하니까 약 4,500원입니다.
와, 굉장히 저렴한 가격이에요. 한국에서 정도 먹게 되면 최소 못해도 10,000원 이상 나옵니다. 반 가격이 안 되네요. 아, 이거 콜롬비아를 사랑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케이블카가 보입니다. 상당히 경사가 가파라요. 재밌겠는데요. 케이블카 매표소에 도착했습니다. 몬세라테 여기입니다. 아, 기대가 됩니다. 아, 저기 태극기도 걸려있어요. 한국 사람들 많이 오나봐요. 표를 샀습니다. 29,500페소예요. 케이블카를 타러 갑니다. 제가 탈 케이블카가 왔습니다. 어디를 서야 관람하기 좋은가? 전 케이블카가 떠나고 있습니다. 이게 천천히 갈 줄 알았더니 생각보다 빠른 속도네요. 지금 사람들이 웃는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귀가 약간 멍멍합니다. 네, 귀가 멍멍해요. 저만 귀가 멍멍한 줄 알았더니 다른 사람들 다 이렇게 느끼나 봐요. 동시에 다 웃고, 예, 갑니다. 좀 높다고 약간 더 기온이 낮은 것 같아요. 밑에보다. 약간 서늘합니다. 이 흰색 건물이 제가 아까 밑에서 봤던 그 건물인 것 같습니다. 십자가가 있는 거 보니까 교회 같습니다. 아, 사람들 많아요. 여기가 왜 보고타에 오면은 꼭 봐야 하는 1순위인지 알 것 같아요. 진짜 멋있네요. 교회 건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인류 평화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기념품 판매하는 곳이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조그만 키오스크 매장도 있네요. 아니, 아이, 이게 뭐야. 화장실 갈랬더니 1000페소 내래요. 아이, 공짜로 해줘야지, 여긴. 에이, 커피 마시면 안 되겠다, 여기서. <laughs> 이쪽으로는 작은 상점들이 좌우에 있습니다. 주로 기념품들을 파네요. 참 이쪽이 색상과 문양이 독특해요. 사고는 싶은데 이것들이 제가 오랫동안 여행하면 짐이 되니까 사지 못합니다. 이 안으로 또 뭐가 계속 있네요. 닭도 팔고 빵도 팔고 이쪽 오니까 식당들이 있어요. 여기는 좀 더 다채로운 것들을 팝니다. 가게는 많은데 파는 음식들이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지금 이 안이 생각보다 길게 이런 식당들이 있어요. 아, 여기서도 제대로 뭐 먹고 좀 이렇게.
My friend, welcome. Hola.
코리아.
Corea.
Yeah.
Corea. Corea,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Mira, Corea. La bandera de Corea.
Yes, yes, yeah.
De Corea.
Flag, yeah.
Welcome to Colombia, welcome to Monserrate. Aquí es beautiful the balcony y aquí es natural.
Yes.
Relax, energy, no problem.
Okay, next time. 아, 저기 경치 좋네요. 저기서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 몬세라테 구경을 마쳤습니다. 이제 케이블카 타고 다시 복귀합니다. 아, 근데 여기가 전부 다 언덕, 계단이에요. 제가 무릎이 아픕니다. 여기 무릎 안 좋으신 분들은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한 살이라도 젊었을 때 와야 됩니다. <laughs> 오늘 두 번째 목적지는 시장입니다. 여기가 지난번에 갔었던 플라자 데 볼리바? 거기서 멀지 않아요. 아, 근데 지금 소리가 예사롭지 않습니다. 와, 사람들 어마어마합니다. 한국의 7, 80년대 분위기가 나요. 제가 어릴 때 엄마 손에 이끌려서 시장에 간 기억이 있는데 그때 분위기 같습니다. 와, 정신이 없습니다. 이런 길거리 음식 팔고요. 아, 먹음직스러워 보이네요. 수박도 팝니다. 이런 거는 제가 길거리 음식을 먹지 않는데 이런 거는 먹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는 항상 이런 음악 소리가 들려요. 아주 흥겨롭습니다. 마네킹이 우리 거랑 달라요. 우리나라 여자 마네킹 이렇게 안 생겼는데 여기 아무래도 이분들의 몸매를 표현하겠죠. 우울증에 걸린 사람이 여기 오면 활력을 찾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와, 정말 흥겨롭습니다. 제 목소리가 녹음이 될지 모르겠어요. 이게 감같이 생겼고요. 뭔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한번 이따 먹어봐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시장을 제대로 보려면 한참 다녀야 될 것 같습니다. 아, 활기차고 역동적이고요. 아주 신납니다. 이렇게 좁은 골목으로 차가 다닙니다. <laughs> 아, 티셔츠 예뻐요. 진짜 없는 게 없습니다. 네, 이 바나나는 아직 안 익었는데 되게 신선해 보여요. 이 좁은 길에 큰 차가 다닙니다. 와, 정신이 없네. 여기 이렇게 노점에 음식들을 파는데 먹기가 좀 두려워요. 먹었다가 탈날 수도 있습니다. 제가 속이 아주 예민한 편이라서 잘못 먹으면 큰일 납니다. 물론 약은 갖고 왔어요. 여기는 이렇게 가방 가게인데 모자도 팝니다. 예, 대놓고 명품 상표가 있는 물건을 팝니다. 여기 노점에도 대놓고 유명 메이커의 상표를 가진 가방을 팝니다. 이거 한국에 사다 주면 욕먹겠죠? 이 좁은 골목에 차도 다니고요. 이렇게 카트를 끄는 상인들도 있고요.
Para siga. Siga que se hay ropita para ganar. Con la misma historia del amor.
호객을 하는데 저는 무슨 말인지 모르겠습니다. 아, 정말 신납니다. 여기 사람들이 전혀 카메라를 피하지 않습니다. 제가 작년에 북유럽을 여행할 때는 피하는 분들이 꽤 많았어요. 이렇게 손을 젓거나 손으로 이렇게 팔로 X 표시를 하더라고요. 아니면 얼굴을 가리기도 하고요. 근데 여기 분들은 오히려 적극적으로 나섭니다. 카메라에 찍히고 싶나 봐요.
Bola acá, la bola acá, acá, acá. Álcela, sáquelo. No, menores no. No grabes, amor, no grabes.
Álcela, álcela, álcela. Álcela por ella, álcela. Álcela, álcela. Esta, álcela. Álcela.
Álcela.
Y paguen.
Sirve, sirve. Muéstrale, muéstrale.
Muéstrame un billete y te pago. Un billete tuyo.
Esa. Ya apagué ahí eso. Apagué eso.
지금 이걸 찍다가 뭐라고 하는데 뭔 말인지 모르겠어요.
No está grabando.
Muéstrale un billete.
이게 뭔 말 하는지 모르겠어요. 뭐라고 지금 번역을 했는데.
Sácalo, reina. Saca un billete.
<laughs>
Llegaron los policías. Vamos pa'l CAI, hombre. Hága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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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ágale.
좀 전에 황당한 장면을 봤어요. 저한테 뭐라고 막 하는데 뭐 무슨 말인지 모르는데 갑자기 도망가요. 예, 경찰이 뜨니까 아, 여기도 이게 불법인가 봐요. <laughs>
Muy fácil de mi casa, es el de mi casa.
시장 한복판에 저런 게 있습니다. 불법이니까 저보고 찍지 말라고 하는 것 같아요. 이게 아까 본 감같이 생기기도 하고요. 네, 하나 시켰거든요. 설탕 같기도 하고 소금 같기도 하고. 아, 이건 또 뭔지 모르겠어요. 이건 시럽인데.
Salchichón chino.
네, 어떤 맛일지 궁금해요. 지금 이걸 뭐라고 하는데 뭔 말인지 모르겠어요. 아, 맛있어요. 감은 아닌데 아까 뿌린 건 소금 같고요. 그리고 그 시럽은 꿀 같아요.
Ay, échale más miel y verá que queda bueno.
더 뿌려주네요. 이 과일 이름은 제가 한번 검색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소금의 짠맛과 시럽의 그 달콤한 맛이 잘 어울려요. 그리고 솔직히 이 과일 자체는 달거나 그런 맛은 없어요. 약간 호박 같은 느낌이 나요. 단호박이 아니라 호박. 네, 달지 않습니다. 네, 식감은 호박이에요. 네, 맛있었습니다. 네, 가격은 이분이 좀 비싼 게 받은 것 같기도 해요. 예, 6,000페소를 받았습니다. 할 수 없죠 뭐. 제가 맛있게 먹었으면 예, 다행인 겁니다. 제가 뭐로 만드냐고 물어봤더니 아니 무슨 뭐 파스타 맛이래요. 먹어도 되는지 궁금하네. 예, 이 사람들 맛있게 먹어요. 아, 먹었다가 탈날지 한번 시도해 볼게요.
¡Anda, mani! Vengo por la recarga.
오, 아, 저건 이게 시나몬인가 모르겠어요.
¿Aquí no recargan?
저건
Chicha, tiene que buscar ahí cómo se dice chicha en chino.
연유 같기도 하고.
궁금해 맛이. 이게 스파게티 파스타 맛이 아니라, 이건 뭐라고 해야 되나, 맛있어요. 이게 그 파스타 크림인가 봐요. 예, 설탕하고 연유랑 그리고 아까 본 까만 게 초코칩 같은데 그걸 뿌려서 굉장히 맛있습니다. 방금 맛있게 마셨고요. 그 음료가 2,000페소입니다. 아까 그 호박 맛, 그 과일에 비하면 상대적으로 저렴하네요. 좀 속이 앞으로 어떻게 반응할지는 모르겠어요. 어쨌건 맛있게 마셨기 때문에 예, 다행입니다.
Postre venezolano.
카스테라 같이 생겼어요. 제가 망설이니까 예, 이 사장이 저한테 이렇게 한 조각 줬는데 맛있었습니다.
Es postre venezolano. Buena calidad.
되게 촉촉하고요.
¿Cómo así? No, ahí está grabando. Ah, está grabando, ok. Claro. Comiéndose el rico postre.
지금 사장이 찍어주고 있어요. 맛있어요. 굉장히 촉촉합니다. 와,
Va, tengo vasitos en 5 y banderitas en 10, hermano.
느낌에 계란이 많이 들어간 것 같아요.
Banderitas en 10.
방금 케이크를 먹었습니다. 겉보기에는 카스테라처럼 보였는데 예, 케이크 맛이에요. 아주 촉촉하고 맛있었어요. 제가 번역기에서 물어봤습니다. 어떤 걸로 만드냐 그랬더니 분유, 연유, 그 다음에 밀가루, 그리고 계란 등을 넣어서 만든다고 하네요. 어쩐지 아까 계란 맛이 되게 강하게 느껴졌거든요. 예, 또 먹고 싶네요. 커피랑 마시면 아주 좋은 조합이 될 것 같습니다. 정말 열심히 사는 모습이 보입니다. 해가 지니까 이곳 시장도 이제 문을 닫는 분위기입니다. 오늘 몬세라테 갔고요. 그리고 시장에 갔습니다. 많은 것을 봤어요. 이제 숙소로 복귀하고 있고요. 지금까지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곳이 테아트론이라는 클럽입니다. 보고타에서 가장 큰 나이트클럽이라고 해요. 콜롬비아의 유명인들인가 봅니다.